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안녕.
우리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부르셨어요. 우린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세우셨어요. 소금처럼 사르르 녹아 녹아 믿음을 지켜낼 거야. 주님의 빛 환하고 밝게 비춰 온 세상 모든 사람 알도록. 우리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부르셨어요. 우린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세우셨어요. 소금처럼 사르르 녹아 녹아 믿음을 지켜낼 거야.
주님의 빛 환하고 밝게 비춰 온 세상 모든 사람 알도록. 소금처럼 사리는 녹아 녹아 믿음을 지켜낼 거야. 주님의 빛 환하고 밝게 비춰 온 세상 모든 사람 알도록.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줄 찬양해. One, two, three, four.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줄 찬양해. One, two, three, four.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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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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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더러워진 내 죄가 예수님께 전해져 나의 죄를 씻기시려 십자가 달리셨죠. 예수님의 그 사랑 온 세상에 전해져 어둠 속에 갇힌 나를 빛으로 안으시네.
찬양해요. 아버지 사랑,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 경배해요. 예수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은혜.
더러워진 내 죄가 예수님께 전해져 나의 죄를 씻기시려 십자가 달리셨죠. 예수님의 그 사랑 온 세상에 전해져 어둠 속에 갇힌 나를 빛으로 안으시네. 찬양해요 아버지 사랑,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 경배해요 예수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은혜. 찬양해요 아버지 사랑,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 경배해요 예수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은혜.
할아버지, 오늘도 신나게 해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고쳐진 약을 구하게 해주세요. 아멘. 그리고 평안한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친구들 위해서 넘쳐주게 해주세요. 아멘. 주께 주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자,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우리 가족들이 여러분을 부를 때 뭐라고 부르지요? 그럼 선생님이, 어, 여러분을 부를 때 뭐라고 부르나요? 친구들이 여러분을 부를 때 뭐라고 부르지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가족들이 여러분을 부르는 것처럼, 선생님이 여러분을 부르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어떤 사람들을 부르고 계신데요. 예수님께서 누구를 부르시는 걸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손바닥 성경을 쫙 펼치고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모두 함께 말씀 속으로 슝! 쫙, 쫙. 여러분, 이곳이 어디일까요? 이곳은 갈릴리 호수예요. 이 호수에는 방금 고기잡이를 마치고 돌아온 배들이 있었어요. 베드로와 동생 안드레도 고기를 잡으러 나갔다가 돌아왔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안드레의 표정이 무척 속상해 보여요. 아휴, 속상해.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는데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하다니. 그러게 말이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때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가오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이 배를 호수 쪽으로 좀 띄워줄 수 있겠느냐? 둥실둥실 예수님께서 타고 계시는 배가 호수 위에 띄어졌어요. 예수님께서는 배 위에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전해주셨어요. 배 안에 함께 타고 있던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너무 재미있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께서 이번엔 베드로를 향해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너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보아라. 베드로는 이야기했어요. 네? 선생님, 실은 저희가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러, 잡으려고 너무너무 애썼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하지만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 제가 한 번 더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힘껏 던졌어요. 그리고 그물을 당기기 시작했어요. 어? 어? 어, 좀 이상하네. 아, 영자! 영자! 어? 베드로가 아무리 그물을 당겨도 그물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베드로는 친구들을 불러서 도와달라고 이야기했어요. 어, 저기 저기 친구들아, 나 좀 도와줘. 이 그물을 혼자서 당길 수가 없어. 자, 우리 함께 당겨보자. 영, 자, 영. 자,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해볼까요? 영, 자, 영, 자, 영, 자. 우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베드로와 친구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물 안에 물고기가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베드로는 지금 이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 예수님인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베드로는 자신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소중하게 여겼던 배와 그물도 버려두고 누구를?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라. 예수님이 부르실 때 베드로와 친구들이 어떻게 했나요?
네, 네, 예수님! 내가 소중하게 여겼던 것도 버려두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자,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부르고 계세요. 성준아, 예준아, 우범아, 재은아, 나를 따라오렴. 나는 너를 향해 아주 멋진 계획을 갖고 있단다. 나와 함께 가지 않을래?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여러분을 부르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와 여러분이 주저하지 않고 네, 네, 예수님! 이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네, 네, 예수님! 기쁨으로 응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뜻을 기대하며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고 주님이 도우심으로 이 어려운 시기도 믿음 안에서 잘 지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말씀을 실천해요. 오늘의 가정활동은요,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암송이에요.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부르실 때 네, 네, 예수님! 이렇게 기쁨으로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 챈트 시작할게요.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사오며 나라에 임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름같이 땅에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같이 우리 죄 사하여 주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소서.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